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삼십 분 전자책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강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계유일주 하겠습니다. 백구십일 페이지고요. 계유일주 사주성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그릇이라고 썼습니다. 정한수라고도 하고요. 옛날에 우리네 여인들이 쪽진머리하고 깨끗한 사발에 정수 담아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잖아요. 그 물을 정한수라고 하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전쟁터 나간 서방님 돌아오게 해주세요. 뭐 아들 과거 급제하게 해주세요. 아들 낳게 해주세요. 뭐 그런 소원을 빌던 기제였죠. 물그릇은 어때요? 정지화면처럼 음, 미동이 없어요. 물이 흔들릴까요? 안 흔들려요. 그래서 계유일주가 어떠냐? 차분하고 어, 고즈넉하다, 단정하고 깔끔하다, 막 까불까불 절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속마음은 어떨까요? 절절하죠. 음? 끓어넘치는 거예요. 서방님, 아드님, 아들. <laughs> 딸은 왜 없어요? 그러게요. 딸을 비는 건 못 본 것 같네? 왜 그러셨을까? <laughs> 딸도 비셨겠죠. 설마. <laughs> 자, 십이운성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운성 병이에요. 진짜 아플 병자인데요. 이 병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예를 들면 음, 아플 병자니까 내가 만약에 아프다 그러면 건강했던 때가 너무 그립겠죠. 그리고 아프니까 아픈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병을 깔고 있는 사람 중에 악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일관성이 좀 없어서 그렇지, 마음이 좀 왔다 갔다 해서 그렇지 정이 많은 거죠. 여기 써있죠. 배려심, 동정심, 측은지심, 음? 이게 병인 거예요. 이런 마음이 많죠. 그리고 내 몸도 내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병으로 오면. 일지가 어, 특히 충으로 부딪힐 때, 이럴 때 특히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요, 병을 십이신살로 뭐라고 해요? 역마라고 하잖아요. 역마살. 아, 움직이는구나. 뭐가요? 여러 가지가요. 내 마음도, 감정도, 공부도, 돈도 잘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진득한 이 한길 올곳이 중요한 글자가 바로 병이에요. 하지만 계유의 유금은요, 좀 다른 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잘 안 움직여요. 고를 때 좀 따지죠. 환경적으로 나한테 맞는지 뭐 그럴 때는 좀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한번 자리를 잡았다 그러면 그 자리에 그냥 있으려고 그래요. 어, 하지만 마무리가 되었다, 어느 궤도에 올랐다 그러면 그럴 땐 움직이죠. 어, 이 병이 인성의 병이니까 공부에 있어서는 지적 호기심에서 오는 역마에 더 가깝고요. 또 파고드는 집념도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공부를 위해 움직인다. 목표의 설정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죠. 어, 해서 움직임의 인터벌, 이 간극이 그리 단발로 치고 빠지는 타입은 아니에요.
지장간 볼게요. 경금, 신금, 제왕, 건록. 인성이 보통이 아니겠네요. <laughs> 자, 계유가 그래서 공부사주다라고 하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해도 공부를 못해도 이 공부로 배운 걸로 내가 먹고 사는 걸 풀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정묘, 계유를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정묘와 계유 모두 인성의 병이죠. 어, 그런데 정묘는 양의 발산이고요. 계유는 음의 수영이죠. 정묘와 계유 비교해보면 공부에 있어서 누가 더 집중을 잘할까요? 계유가 훨씬 잘하는 거예요. 누가 더 엉덩이가 무거울까요? 계유죠. 계유는 미동이 없어요. 귀인도 보세요. 문곡이 있죠. 물론 정묘도 문곡이긴 해요. 여튼 문곡 귀인이 뭘까요? 일단 문 어쩌고 뭐 학 어쩌고 이런 글자가 들어간 귀인은 전부 다 공부 좋아하는 거예요. 일단 공부로 좀 풀려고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병을 역마라고 하잖아요. 어디서 역마가 올까? 공부에서 오는 게 어, 빠르겠죠. 단지 계유는 원칙, 소신이 있어서 거기에 안 맞을 때 움직이려고 하고요. 정묘는 발산의 아이콘이라서 공부를 하긴 하는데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맞나, 저거 할까, 뭐 이런 심리 변화의 요동이 이 단전에서부터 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정묘의 엉덩이가 그래서 계유보다는 좀 더 들썩거리는 거죠. 공망은요, 술해예요. 정관, 겁재. 공부를 잘하는 거에 비하면 정관의 인연은 좀 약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동을 하든 로테이션을 하든 이런 유해의 움직임이 있는 직군이 좋고, 그렇다 해도 자존심이 강하고 사람을 버거워하는 거예요. 어, 내가 꽂힌 공부를 좋아하니까 공부가 가장 쉬운 거죠. 그래서 공부를 어디 들어갔는데 아이고 나 못해 먹겠네 하는 거예요. 여기에 겁재의 공망은 겁재의 가장 상징적인 것이 승부욕이잖아요. 이게 약한 거예요. 안 한다기보다는 하기가 싫은 거죠. 좋아서 내가 공부한 거지 누구랑 승부는 보기 싫은 거죠. 그러니 지름길 없냐, 나 좀 껴줘, 나 이거 못하겠어, 그렇게 나올 여지가 많은 거예요. 직업성은요, 유금은 단단한 금속이에요. 금속성의 완제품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똑 떨어지는 맛이 있죠. 일단 성향적으로는 똑 떨어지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인성의 왕지니까 고집이 얼마나 세겠어요. 겉에서는 차분해 보이지만 내가 맞다 싶으면 밀고 가는 결단력도 아주 대단하죠. 그래서 자기 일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공부의 왕지니까 전문가 영역의 자격증 베이스가 좋은 거죠. 자격증이 아니래도 나만의 특화된 일을 하는 거예요. 금속성과 관련한 일은 부차적인 거예요. 여튼 배운 걸 써먹어야 된다. 이것이 골자죠. 직종으로는 교육, 예술, 예술 기술성 가미된 일인데요. 음식, 디자인, 뭐 그리고 단단한 쇠와 관련한 의료, 미용, 세공, 세무 괜찮죠.
유금이 철수의 계금이라고 하잖아요. 차분히 난제를 해결하는 상담직 괜찮습니다. 여튼 인성을 발판으로 한 전문직이 좋은 거예요. 오각형 이미지화에서 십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수일간 빨간 동그라미에 어, 두고요. 수기운 두고요. 시계 방향으로 수, 목화, 토금으로 꼭지점마다 자리를 배치하고요. 그리고 각 꼭지점은 아시겠지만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이 붙박이니까 오행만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계유니까 계수, 유금, 인성, 비겁에 두고요. 지장간은 인성, 경신, 제왕, 건록이고요. 그리고 지장간에 없는 오행 먼저 비겁부터 볼게요. 수기운, 계수, 병, 임수, 목욕이고요. 식상, 목기운, 을목, 절, 갑목, 태고요. 재성은 화기운, 정화, 장생, 병화사, 관성, 토기운, 기토, 장생, 무토, 사죠. 어, 인성부터 보겠습니다. 인성, 경금, 제왕, 신금, 건록, 제왕좌, 병궁 또는 건록좌, 병궁이라고 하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십성에 건록, 제왕이 있다. 그러면 먹고 사는데 건록, 제왕을 꼭 파고 가는 게 가장 좋다고요. 계유는 공부에 대한 욕심이 강해요. 물론 강하다고 다 공부로 풀리진 않아요. 병으로 귀결되니까 공부로 마무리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구력을 발휘해서 공부로 관철시켜야 되죠. 어, 그런데 공부만 잘하냐, 공부만 좋냐, 공부만 찾냐 아니에요. 할 줄 아는 게 많아요. 인성의 왕지는 할 줄 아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이 도리어 약점이 되는 거죠. 어, 해서 하나 딱 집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엄마는요, 유금의 엄마니까 수용적이면서도 강단 있고 자기 자리를 지키는 엄마예요. 막 음, 나선다기보다는 중심을 잡아주는 엄마겠구나. 그런데 엄마도 병으로 귀결되니까 하는 거에 비해서 결과물이 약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겁니다. 비겁 볼게요. 계수는 계유 자체니까 빼고요. 임수는 목욕이에요. 형제가 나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좀 차분하다 그러면 어느 형제는 친구 좋아하고 막 돌아다니고 사교적이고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병 목욕이 병으로 귀결되면 각자 도생 또는 일찍 떨어져 살 여지가 높은 거예요. 각자 도생이라는 것은 설령 같은 일을 해도 서로의 바운더리를 지켜주는 거죠. 일주가 병으로 안 주면요, 어, 사람들이 심성이 참 착해요. 모질거나 이기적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 계유는 형제도 좀 거리두기 하면서 애정을 가지고 주시하는 거죠. 손을 내밀기도 하고요. 어, 자, 그리고 계유가요, 병으로 와도 잘 안 움직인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나는 당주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병으로 오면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집중 못하게 하고 자꾸 움직이게 되고 상황이 그렇게 될 여지가 높은 거예요. 그래도 흔들리지 마시고 정진하세요.
식상 보겠습니다. 을목은 절이고요. 절, 태종, 병궁이라고 하고 갑목은 태, 태종, 병궁이에요. 계유여명은 산액이 있어요. 낳을 때 고생하신다든지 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몸이 유연하지 않다, 손발이 차다, 뭐 그런 기조가 있으시면 처음부터 좋은 날 택일 받으셔서 제왕절개 하시는 게 훨씬 나으세요. 식신이 절이라는 것은 내 밥그릇이 자칫 잘못하면 끊어지고 아플 수가 있어요. 몸이 아주 강골은 아닌 거죠. 강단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강단, 강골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계유는 몸에 칼 댈 일이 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좀 튼튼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여명에게 자식이 절태라는 것은 자식의 덕을 보는 차원에서 좀 불리해요. 어, 병으로 종하니까 각자 도생, 각자 잘 살자, 두 지붕 한 가족, 뭐 이런 개념으로 독립시키셔서 지내시는 게 훨씬 낫죠. 하지만 절처봉생이잖아요. 태는 또 서서히 잘 되는 것이고요. 떨어져 지내면 나중에 효도도 받고 더 돈독할 수가 있습니다. 일운, 일복도 절태니까 억박이 좀 나요. 그래서 협업이 어느 면에서는 좀 어려워요. 내가 하고 말지 뭐 이렇게 되실 수 있어요. 어, 그런 업상이 훨씬 좋습니다. 화기운 재성 볼게요. 정화, 장생, 병화사, 장생종, 병궁, 사종, 병궁. 음, 장생이면 좋죠. 그런데 병화가 사주에 어딘가 있다 그러면 일단 남명 입장에서 부인인데 부인이 좀 허약할 수 있어요. 무력하거나. 그래서 처덕은 좀 약하다라고 해요. 뭐 꼭 건강해야 처덕이 좋냐, 잘 벌어야 처덕이 좋은 거냐, 뭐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음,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병화가 앉아있다 그러면 남녀 모두 아버지, 그리고 남명에게 부인, 여명에게 시모가 다 덕을 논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주가 아주 뜨거운 뭐 병화일주 뭐 이런 일주 아니라면 병화 싫어하는 일주가 없어요. 계유는 차갑차갑한 이미지잖아요. 태양이 필요해요. 말하자면 덕을 본다기보다는 존재만으로도 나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강하다면 화기운이 꼭 필요하고요. 신약해도 있을 건 있어야 하는 거죠. 어차피 계유는요, 누구 덕 보는 사주가 아니에요. 끌어주는 사람이 있긴 해도 내가 일해서 먹는 사주라고요. 또 내가 움직일수록 돈이 되고요. 아, 억울해. 누구는 막 차려주고 먹여주고 그러는데 난 왜 이렇죠? 뭐 어떡해요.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인 것을요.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가 일했는데 못 찾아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보다는 천배 만배 낫죠. 관성은요, 화토동법이죠. 기토장생 무토사. 역시 사로 오면 무토가 있다면 여명에게 남편, 남명에게 자식의 운기가 좀 불리해요. 계유가요, 남명, 여명 모두 이성운이 아주 뭐 폭발적으로 공급이 많지 않아요. <laughs> 공급이 많다 이럴 뻔했네요. 아니에요. 어, 만남이 인간관계가 국소적이에요. 만나는 사람만 만나려고 드니까 더더욱 공급이 모자라죠.
또 직업적으로도 공망이고 병으로 오니까 공부를 잘해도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식상, 특히 식신의 유무 잘 봐야 되고요. 그래서 더더욱 직업적으로 자기 전문직이 좋은 거죠. 자, 책에 있는 내용 보겠습니다. 전자책이고요. 크몽이라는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계속 물어보셔서. <laughs> 여튼 같이 보면 훨씬 능률도 오르고 눈에 쏙쏙 들어오겠죠? 자, 일, 이, 삼, 사, 오 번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순이고요. 수목화 토금으로 배치하고요. 지장간은 인성의 몰빵이죠. 인성이 발달한 분들은 성향적으로 크게 보면요. 계유처럼 인성에 있다라는 것은 첫 번째는 사람들이 품위가 있어요. 배운 티가 나는 사람들이에요. 안 배워도 티가 막 나요. 관대, 쇠, 장생, 사가 그렇죠. 뭐 그럼 다른 건 티 안 나나요? 어, 왜 그렇게 극단적이세요? 티가 나겠죠. 식상이 막 발달하고 그러면 행동이 우아하겠죠. 여튼 음? 삼천포로 빠지지 말아야지. <laughs> 그래서 품위가 있어요. 어, 저 사람 점잖네 그런 거예요. 다른 면으로는 좀 시크해 보이고요. 두 번째는 도와주는 사람이 많고요. 또 내가 그걸 좀 바래요. 처음부터 나서진 않아요. 일 번 타자 이런 거 싫어요. 최소 이 번 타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성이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자이든 타이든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 꼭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잘 이끌어내죠. 어, 그러니 내가 이리저리 신경 안 써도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예요. 계유는 편인이죠. 어, 그래서 아닌 듯 시크한 듯 바른 생활의 이미지를 가져요. 꼼꼼하고. 그런데 이게 페이크는 아니지만 어, 좀 거짓은 아니지만 여튼 친해지면요. <laughs> 자세히 보면요. 어, 이 계유가 귀여워요. 허당이기도 하고 막 챙겨주고 싶고 또 모성애 부성애를 좀 자극하는 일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 번 비겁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비겁, 목욕, 병. 형제에는 좋죠. 그런데 각자 도생일 여지가 높아요. 목욕으로 오면 계유와 다른 엔터적인 기질의 형제가 이 같은 엄마 아빠 아래에서 태어나는 거예요. 이 번 식상절태. 여명은 자식운이 좀 약해요. 어, 최소 평범 자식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낳을 때 고생하실 수 있고요. 어, 끼고 있기보다는 일찍 독립시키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삼 번 재성 장생사. 사가 병을 만나면 병화죠. 해당 육친이 좀 몸이 허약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어른으로서 역할이 좀 미미할 수가 있어요. 남녀 모두 아버지고요. 남명에게는 부인이고 여명에게는 시모인데 여기 이분들에게 해당되겠죠. 사 번 관성장생사죠. 어, 마찬가지예요. 사, 무토가 오면 어, 그런데 어느 어, 책은 병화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좀 자체적으로 수정해 주세요. 쏘리. <laughs> 죄송해요. 자, 여명에게 남편, 남명에게 자식인데 허약하거나 무력하거나 병으로 종한다는 것은 좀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각자 잘 알아서 사는 게 좋죠. 무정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서로의 영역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생각하기 나름이죠.
오 번 인성, 건록, 제왕, 학문적인 재능, 소질이 있고요. 단지 병으로 앉아 있으니까 일관성이 좀 약할 수가 있다. 그래도 지구력을 가지고 음, 전문가 영역으로 갈 수 있도록 자격증, 베이스든 이렇게 준비하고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친은 당주 계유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죠. 그런데 효신이잖아요. 모친과 애와 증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병으로 앉으면 따로 또 가치가 훨씬 좋습니다. 자, 십이신살 십이운성 보겠습니다. 축토라서 삼합 사유축이고요. 까만 글자는 십이신살이고요. 때, 시기, 방향을 나타내고요. 보라색 글자는 십이운성이고요. 상태, 상황을 나타내죠. 계수일간 합은 무토, 무괴 합이고요. 그리고 계수의 일간충은 정계충이에요. 뭐 여기에 대해서는 다른 일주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넘어갈게요. 자, 파란 스파크 일지와 지지의 충돌이고요. 빨간 동그라미는 십이신살, 십이운성의 종합적인 검토의 이 결과적인 조심이라고 하겠습니다. 파란 동그라미는 사주 원국에 따라서 신강 신약에 따라서 좋을 수도 약할 수도 있는 호불호의 조심이고요. 먼저 파란 스파크, 유금, 유금 어, 동창이고요. 그리고 자수, 자유, 귀문, 인목, 인유, 원진, 묘목, 묘유충. 자, 빨간 동그라미 인목, 묘목이고요. 파란 동그라미는 유금, 미토, 자수입니다. 어, 지지 열두 개 하나씩 볼게요. 지살 사화부터 보겠습니다. 사화, 지살, 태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태는 원래 변화를 두려워해요. 그런데 유금과 붙으면 변동 변화가 아무래도 생기는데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겁이 좀 많은 상태라서 그래요. 그래서 계유일주가 사화운에 그렇게 사주를 많이 보러 다녀요. <laughs> 갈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뭐 어, 그러시는데 음, 보자 보자. 무릎이 닿기도 전에 <laughs> 농담이고요. 이 수동적인 변동 변화는 괜찮습니다. 뭐 캐스팅이라든지 캐스팅을 당한다든지 아니면 직장 이동, 보직 변경 괜찮아요. 단지 사업 시작 아니고요. 자영업 아니고요. 어, 확신이 서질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목돈 들이고 투자하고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재물적인 성과는 있지만 크지 않거든요. 우화 연살절, 연살을 도화살, 착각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활동적인 시기임에는 틀림없어요. 그러나 상태가 절이라는 것은 드러나는 게 없는 거예요. 끊어진 기운이니까 이 끊어지거나 결과물이 약한 거죠. 외형을 중시하는 시기예요. 어, 그런데 티가 안 나는 시기고 결과도 단절되는 느낌이니까 더 급해지는 거죠. 재물적으로 좀 잘 안 풀려요. 그리고 이성운으로 봐도 오화운의 연애가 잘 안 풀려요. 빨리 결론을 내고 싶은데 어, 여기가 아닌가? 뭐 잡히는 게 없으니까요. 그래도 당장 어쩌려 하지 마시고 겉모습에 속, 속지 마시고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가시면 꼭 말미에 빛이 보여요. 재물이든 이성이든 일이든 마찬가지예요. 살 길이 열리는 거죠. 성실하게 밀고 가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미토 월살 묘고요. 만약에 계유 여명인데 미토가 있다 그러면 배우자 관계가 좀 적막해요. 그래서 미토 행운은 당장의 관계보다도 좀 멀리 보시는 게 좋죠. 어, 잠수 탄다고 그러잖아요. 회피 성향이 좀 드러나는데 어, 그러면 진짜로 아디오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너무 나를 드러낼 필요도 없지만 너무 숨지도 마세요. 어, 완급 조절 잘 하시고요. 어, 직장에서도 다소 행동의 제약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도 쫄지 마시고 꾸준히 성실히 자기 어필을 하셔야 됩니다. 신금 망신사. 정인에 살아서 육체 노동보다는 정신의 노동이 낫고요. 정신의 분야에서 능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신금 행운이 오면 자세가 바르고요. 생각이 어른스럽게 나와요. 망신이지만 내가 나서기보다는 서포트하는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획, 전략 이런 게 더 맞을 수가 있죠. 뭐 또한 그리 결과에 내 몫을 따지지도 않아요. 이때는 계유일주가. 그래서 이럴 때 계유가 신금 행운이 들어왔다 이러면 어, 무슨 문제가 생기면 계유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돼요. <laughs> 어, 생각도 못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여튼 막 나서는 시기는 아니니까 사업보다는 직장이 좋고요. 그리고 건강도 사로 오면 신금 행운은 좀 건강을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유금 장성살 병. 유금도 건강 챙기셔야 돼요. 유금이 두 번 들어온다라는 것은 다른 건 모르겠고 내 몸부터 챙기셔야 되는 거예요. 자존심은 세지고 힘들다는 못하겠고 그래서 신경성 질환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술토, 반한쇠. 음, 괜찮습니다. 그런데 조금 욕심이 과할 수 있어요. 어, 공망이에요. 뭘 새로운 것에 확장하거나 벌리기보다는 있는 것에 문단속, 또 확인, 점검 훨씬 유리하시죠. 해수, 역마 제왕이고요. 제왕이니까 자신감이 넘치겠죠. 노련하겠죠. 당당하죠. 이 독립적인 사고를 가지니까 당연히 역마 시기에 움직이겠죠. 변화를 주려 하는 거예요. 주도적이다 보니까 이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좀 불리할 수가 있어요. 양보, 배려 이런 게 좀 약해질 수 있는 시기죠. 그래서 해수 시기에 남명은 어, 이성이 다른 여성에게로 좀 꽂힐 수가 있어요. 독단적인 결정, 행동에 대해서 이걸 잔소리하거나 섭섭해하지 않는, 응? 멋있다고 하는 여자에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공망이에요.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새로움보다는 아는 분야, 뉴페이스보다는 내 사람에게 잘하셔야 돼요. 아무리 자신만만해도 아는 길을 가시는 것이 승산이 있습니다.
자수, 육해, 건록, 귀문관살이에요. 귀문인데 육해 건록이면 내 생각이 무조건 맞을 수가 있고요. 한번 꽂히면 집착처럼 갈 수가 있어요. 변덕이거나 뭐 감정적인 기복으로 올 수도 있는데요. 이 행동력까지 장착이 되니까 상상이 현실이 되는 시기라고도 하죠. 다른 관점으로 보면 집중력이 좋기 때문에 귀문이 정신적인 영적 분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자수 행운이 왔다 그러면 뭔가 크리에이티브한 일, 아이디어를 구체화해보는 그런 어, 시기로 적합하다 하겠습니다. 계유는 자수가 오면요, 도리어 신약보다는 신강한 게 훨씬 나아요. 자기 컨트롤이 되는 것이 훨씬 유리하죠. 축토, 화개, 관대. 유금에게 축토는 축적되는 것도 있고 또 승부욕, 패기도 넘치는 거예요. 괜찮은 시기예요. 다만 제약이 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유연하게 대처하셔야지 무대뽀적으로 맞서거나 뭐 나서거나 이러면 인간관계에 마찰만 생기고 기회가 더 적어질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인목, 겁살, 목욕이고요. 원진이죠. 상관이고요. 굉장히 감정적이 돼요. 그리고 소비적이 되고요. 특히 여명은 이럴 때 쇼핑을 엄청 하겠죠. <laughs> 남편분이 아, 맨날 택배가 와 있어요. 이러실 수 있는 거예요. 에이, 좀 드세요. 상관, 경관, 원진인데 쇼핑으로 풀면 진짜 현모양처이신 거죠. 대단히 현명한 부인을 두신 거예요. 묘목, 제살, 장생이고요. 묘유충이에요. 편인도식으로 묘목을 치는 거예요. 장생이라서 도와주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내 밥그릇 깨는 거죠. 묘목 행운에 일에 억박도 생기고요. 분파가 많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중에 줄게, 먼저 네가 해, 네가 사인해 이러면 아니에요. 하시면 안 돼요. 진토 천살양이고요. 진유가 합을 이루죠. 직장이라면 아직 실속이나 결과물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그 직전의 단계 같은 거예요. 실속이 좀 약할 수는 있는데 명예, 명성이라도 그 발판이 되는 시기니까요. 좀 답답하더라도 이 동료들과 컴플레인, 뒷담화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하시면 꼭 후회하세요. 조심 방향 보겠습니다. 보라색 동그라미 방향이고요. 일주로만 볼 때 기준이에요. 자, 먼저 해수, 북서 열한 시 방향인데요. 특히 음, 경사스러운 행사를 해야 될 때 대표적인 게 결혼이죠. 결혼식장 잡으실 때 이 방향 아니에요. 미토, 남서 일곱 시 방향. 이 방향은 너무 더디고 갑갑하고 잘 안 풀려요. 설령 미래가 보인다 하더라도 반드시 이 막히고 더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거죠. 가지 마세요. 굳이 뭐 여기 안 가도 가는 방향 많아요. 그리고 임목 동북 두 시 방향, 그리고 묘목 어, 정동 세 시 방향인데요. 같이 볼게요. 일단 이 방향에 어, 사는 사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는 무엇보다도 돌다리 두드리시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기고 지는 문제로 볼 때는 내가 지는 방향이에요. 기준은요, 현 거주지를 기준으로 하고요. 세대주 대표자 기준이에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계유일주 나머지 신살 건강조심 보겠습니다. 먼저 문곡귀인, 어, 공부적인 길성이죠. 특히 문학도 있는데 이 예술적인 기량의 재능이 좋은 신살입니다. 금신, 금기운답게 초지일관이에요. 사유축의 금국을 기반으로 하는 건데요. 특히 을사, 기사, 계유일주가 여기에 해당해요. 시주를 가장 우선시하고요. 그 다음에 일주로 보는 거죠. 어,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금기운이 충형이 없어야 되고 신강한 게 유리하고요. 또 화기운이 금을 재련해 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화기운의 이 온전함도 중요하죠. 뭐 이런저런 요건들이 있지만 금신으로 오면 여튼 굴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 예지력, 또 초지일관의 힘이 좋다라고 하죠. 길신입니다. 효신, 모친과의 애와 증이라고 하는데요. 엄마가 비빌 언덕인 듯 하면서도 독립하고 싶은 이런 양가적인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철쇠 계금, 정밀기술 업상이 참 좋다라고 해요. 일지가 유금, 묘목, 술토일 때 철쇠 계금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철쇠 계금의 대표가 유금이죠. 천인성, 유인성이라고 하고요. 칼 인자잖아요. 그래서 어, 어느 부분은 결벽, 또 깔끔하고요. 어, 좀 민감하죠. 예민하기도 하고요. 그래도 늘 말씀드리지만 이 일에 있어서는 아주 베스트죠. 건강은요. 특히 계유는 몸에 칼 댈 일이 있을 수 있는 사주라고 해요. 보통 수기운에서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궁, 비뇨기, 신장, 방광, 췌장, 뭐 몸의 순환계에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계유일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유금을 천인성이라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칼을 쥐고 있잖아요. 그러니 유금이 싸울 때 머리 쥐어뜯고 개싸움 할까요? 안 해요. 한 칼이 있거든요. 공격성이 바로 드러나지 않을 뿐 날카로운 거죠. 가르거나 째거나 자르거나, 특히 계유는 조용히 역공을 하겠죠. 어, 그러므로 부드럽다고 조용하다고 차분하다고 이 계유를 쉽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섣불리 결정을 안 해서 그렇지 한번 꽂히면 냉정하게 과감해요. 조용히 강한 사주인 거죠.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다고 무조건 수동적인 게 아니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과감할 땐 매우 과감하다. 음, 저는 계유 찬성입니다. <laughs> 뭐가요? 뭐든요. 계유가요. 계유뿐만 아니라 이 유금일지가 어, 모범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기질이 있어요. 막 함부로 하질 않아요. 음, 진짜 찬성. <laughs> 그러면 어떤 분께서 그럼 네가 데려가 살아라. 어우, 싫어요. 저는 있는 사람도 미치겠는데. 제가 왜요? 음, 빨리 도망가야지. <laughs> 저는 가보겠습니다. 와, 확 추워졌어요. 어, 무서워. 추운 게 진짜 싫거든요. 음. 아마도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마지막 계일주를 할 때는 그때는 더 꽁꽁 싸매고 오겠죠? <laughs> 그래도 빨리 오겠습니다. 빨리 오는데 더 더 준비 많이 해서 오겠습니다. 음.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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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laughs> 목요일 사주고요. 저는 김목산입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